안녕하세요. 아침 일찍 공원에 나왔습니다. 이쁜 정자가 이렇게 있는데 여름 낮에 어르신들이 나와서 장기도 두고 낮잠도 자고 하는 공원입니다. 여기 옆에 꽃이 이쁘지요? 나무 이름은 공조팝나무 그렇습니다. 마치 <clears throat> 조를 작은 그 먹는 조 있죠? 전라도 말로 서숙이라고도 합니다만은 그걸 튀겨서 매달려 놓은 것처럼 그렇게 소담한 모습입니다. 이것도 이 철이 지나면 또 볼 수가 없으니까 한번 잡아보고 있는데요. 이팝나무라고도 있습니다만은 이거는 조팝이고 좀 더 뭉실뭉실하니 꼭 티밥처럼 생겼죠. 아주 나무 한 그루가 이렇게 수북하니 피었습니다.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매년 이맘때쯤이면 이렇게 피웁니다. 무심결에 봤는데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하는 것을 배워가지고 이렇게 한번 잡아보고 설명을 이렇게 말로 하고 있습니다. 약용으로도 쓰이는데 약용으로는 뿌리를 쓴답니다. 뿌리를 끓여가지고 해열제로 사용한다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약으로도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이 주변이 공원입니다. 공원이니까 이렇게 저리 보면은 호수도 있고요.
상당히 도시의 공원화, 제가 가끔 주장을 합니다만은, 도시를 공원화로 하면은 도시 바쁘게 생활하는 사람들이 꼭 산으로 둘로 멀리 가도 좋겠지만은 시간이 없을 때는 바로 집에 나오면은 공원이 있고 이렇게 나무들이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아침 저녁으로 산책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도시 공원화를 강력히 주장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공조팝나무를 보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